천구백칠십일 년 유월 삼십일 날 발표된 어떤 한 장의 음반만큼 이 청년 문화를 폭발시킨 곡은 없습니다. 그냥 놀라운 사실은 이 칠십일 년 유월 삼십일 날 발표된 음반은 단 삼천 장도 팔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철저히 사망한 음반임에도 불구하고 이 노래는 그로부터 굉장히 오랜 생명을 가지게 되고 이 칠십 년대 청년 문화의 상징이 됩니다. 이것은 아까 여러분이 이제 만났던 바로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예요. 이 노래는 당시 서울미대 재학생이었, 서양학과 재학생이었던 김민기가 만들고, 그리고 서강대 사학과 일 학년 이제 갓 새내기였던 양희은이, 그러니까 일 학기도 마치기 전에 녹음해서 발표했던 곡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음반에 들어있는 이 노래는요, 창작곡이 세 곡인가 밖에 없고 나머지는 또 다 미국 포크 음악 번안, 번안곡이었어요. 하지만 이 아침이슬 한 곡은 단순히 청년 문화의 어떤 한 방점을 찍었을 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 역사 자체를 정말 바꾸게 되는 명곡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곡은 오랫동안 금지가 되죠. 금지가 되었다가 팔십칠 년 시민항쟁 때 시청 앞 거리에 놓은 시민들이요, 부를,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딱 두 곡밖에 없었어요. 학생도 나오고 샐러리맨도, 넥타이맨 샐러리맨도 나오고 지나가던 아줌마도 나왔었는데 이들이 다 모여서 부를 수 있는 노래는 딱 두 곡밖에 없었어요. 하나는 애국가, 그리고 나머지 한 곡은 아침 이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곡을 만든 김민기는 그해 시월 이십일일 날 자신의 또 솔로 앨범을 발표합니다. 바로 이제 아까 봤던 또 그 사진인데요. 이 앨범은 김민기 한국 대중음악 사상 최초의 싱어송라이터 앨범이 돼요. 이 앨범에도 자, 김민기의 목소리로 부른 아침 이슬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두 버전을 다 보내드렸을 거예요. 그 두 버전은 완전히 다릅니다. 자, 만든 사람이 불렀, 불렀잖아요. 만든 사람이 부른 버전은 그 노래에 가장 본래 내가 만들 때에 가진 의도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뭔 얘기냐면 김민기의, 김민기 버전의 아침 이슬은 이건 결코 시위하면서 부르는 투쟁가가 될 수 없는 노래예요.
김민기는 거의 조용히 조용히 속삭임을 넘어서서 염불하듯이 부르잖아요. 긴 밤 지새우고. 근데 실제로 제가 이 곡을 어떻게 만들었냐고 제가 인터뷰를 했어요. 그냥 되는 일도 없고 막 너무 가난해서 막 묵고 살, 매일매일 묵고 학교 다녀야 되는데 학비도 잘 없고 막 알, 알, 알바도 너무 짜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괴로웠대, 사는 게. 그래서 어느 날 막 어디선가 학교 근처에서 술을 처먹고 막 먹고 그때는 또 통금이 있으니까 어딘가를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필름이 끊겨버렸다는 거야. 근데 눈을 떠보니까 어떤 도남동 뒤에 야산에 무슨 공동묘지에 자기가 자고 있더래. 혼자서. 해는 태양은 저만큼 이렇게 떠오르고, <laughs> 그러니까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고, <laughs> 자기는 거기서 술을 취해 자다가 깬 거야. 그러니까 한낮에 찌는 더위는 이제 어, 너무 너무 창피한 거지, 인생이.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쪽팔리지만 일어나서 어디론가 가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나 이제 간 거래. 다시 그 힘든 알바의 세계로, 저 거친 거친 황야로. 그거야. 그 노래는 그냥 가난한 칠십 년대의 청년 지식인의 그냥 내면적 고백이에요. 이 노래가 무슨 거대한 어떤 사회적 비판 의식을 가지고 뭔가 우리가 모여서 삼선 개헌을 한, 그리고 유신 정권을, 유신 정부를 획책하는 이 업무를 깨뜨리기 위해서 교문 밖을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라고 할 때 필요한 노래를 만들자고 만든 게 아니에요. 김민기의 버전은 바로 그런 당시 칠십 년대 초반에 청년 인텔리겐차의 정말 그 암울하고 허무한 내면을 표현하는 노래로서의 아침 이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희은 버전의 아침 이슬은 달라요. 이 노래는 굉장히 선동적이에요. 그리고 아까 앨범의 자켓의 비주얼만 다른 게 아니고요. 이 당시 대학교 일 학년 새내기였던 양희은의 보컬의 발성을 주목합시다. 지금은 목소리가 워낙 바뀌어서 지금은 솔직히 그 목소리가 아니에요. 근데 이때의 양희은의 목소리는 뭐냐면 글자 그대로 불타오르는 혁명적 낭만주의의 목소리였어요. 이전까지의 트로트건 트로트 계열 이미자의 목소리건 미팔군 스탠더드 팝 계열의 패티김이나 현미의 목소리들은 기본적으로 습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뭔가 불, 한국의 여성 보컬리스트들의 노래라고 한다면 뭔가 이 여자는 뭔가 불우한 과거가 있다. 뭔가 이런 느낌을 그, 그런 청승의 습기가 습기가 완벽하게 제거된 또렷하고 당당한 발성이에요. 그래서 먼저 발표되었지만 저는 이 노래를 김민기가 부른 것보다 양희은이 부른 것이 훨씬 더 역사적인 긴 녹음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만약에 저는 이 노래가 양희은의 버전으로 녹음되지 않고 김민기의 버전으로 녹음됐다면 저는 결코 칠십 년대 칠공팔공 세대들의 세대의 송가가 될 수 없었다고 생각해요. 이 노래의 구조를 음악적으로 조금 한번 오늘은 좀 분석을 해보면 이 노래가 왜 칠공팔공 세대의 노래가 되었지만 시장에서는 삼천 장도 안 팔렸나를 증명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이 노래에는 한자어가 거의 쓰이지 않았습니다. 외래어는 하나도 없고 한자어는 뭐 묘지 뭐 이런 정도고요. 태양 뭐 이런 정도예요. 거의 대부분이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김민기 노래의 특징은 뭐냐면 아름다운 한국으로부터 한국의 노래를 만들려고 했다는 거예요. 김민기가 가장 장르를 넘어서서 유일하게 영향받은 예술가는 누구냐면 시인 김지하예요. 천구백팔십구 년 이전의 김지하. 이때 김지하는 신이었어요. 이 젊은 세대들의 황토길이라는 위대한 시집이 있었고, 다음에 오적이라는 위대한 비판적인 그 담시가 있었어요. 그 시집을 통해서 김지하는 한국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건강한 다이나미즘을 표현했습니다. 김민기는 노래의 김지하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는 비록 미대생이었어요. 음악 전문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장 아름다운 한국어의 울림에서 한국 음악의 새로운 제삼의 길을 찾으려고 했어요. 한쪽이 일본의 유산에서 트로트가 여전히 벗어나고 있지 못하고, 또 다른 한쪽은 새로운 한국 문화의 지배자가 된 미국의 문화의 영역에서 구금되어 있을 때 이들 아마추, 음악적 아마추어들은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가장 자기들만의 아마추어적인 방식으로, 가장 낭만주의적인 방식으로 새로운 길을 만들려고 했어요.
자, 이 노래는 C장조의 노래예요. 그런데 C장조의 노래인데 파음으로 시작합니다. 도도 아니고 미도 아니고 솔도 아닌 파음으로 시작을 해요. 굉장히 불안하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주제 A 테마는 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은 시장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목가적이고 여성적인 아름다움을 갖고 있어요. 선율 자체가. 그리고 이것이 한 번 더 반복됩니다. 그 다음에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태양은 하고 바뀝니다. 그 전에 긴 밤 지새우고는 굉장히 선율적으로 굉장히 매끄러운 정말 전원적인 울림이 있는 주제였는데 갑자기 낭송조에 마치 연설하는 투에 뭐 약간 서양음악적 용어로 하자면 A 테마가 아리아적이었다면 B 테마는 레시타티보적이에요. 그대 왔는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저기 그 오페라에서. 그러면서 시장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 단조적인 울림이 화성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앞에 목가적인 어떤 그런 느낌이 갑자기 굉장히 불길하고 불안한 어떤 분위기로 조성되면서 이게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고라는 가사와 만나면서 굉장히 시련의 어떤 그런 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노래가 기존의 대, 그 당시에 기존의 대중음악 문법에서 이탈하게 되는 거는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잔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하고 이제 드디어 비테마가 끝났어요. 근데 여기 요 지점에서 기존의 대중음악 문법과 결별합니다. 뭔 얘기냐면요. 자, A, A B 주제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기존의 대중음악 문법은 다시 A로 돌아가야 해요. 긴 밤 지새우고로 돌아가야 돼. 그래서 미소를 배운다 하고 끝나야 돼. A, A B, A. 그래서 왜, 왜 반복을 하느냐? 기억하라고. 그 다음에 굉장히 드라마틱한 B 테마가 나옵니다. 보통 발라드에서는 이 대목에서 이제 막 이래도 돈을 안 낼래 하고 이제 막 그 열광하는 부분이죠. 어, 아주 전형적입니다. 그리고 다시 A 테마로 돌아가야 돼. 왜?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꼭 다음에 가서 이 상품이 많은데 이 곡을 꼭 사야 됩니다라고 확인 사살을 하기 위해서 다시 A 테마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른바 환전 문법이란 말이에요. 돈을 부르는 문법이에요. 어.
근데 나의 시련일지라고 클라이맥스를 딱 갔는데 다시 안 돌아가고 C 테마로 가버립니다. 갑자기 사도가 도약하면서 나 이제 가노라고 또 한 번 삼백 받고 육백 도 막 이러면서 정말 가사대로 확 가버려 그냥. 저 거친 황야의 사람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해놓고 안 돌아와. 그리고 끝나. 그래서 그 아름다웠던 A 테마가 생각이 안 나. 그걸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두 번째 반복할 때도요, A 테마는 나오지도 않아요. 다시 태양은 묘지 위에부터 시작해. 이거는 상품의 가치가 없어요. 당시의 감각으로는. 그런데 뭔가 현실과는 끝없이 타협해야 되는 선민 집단의 일원이면서 기존의 기득권 권력의 이런 비민주적인 전행에 대해서는 새로운 어떤 비판적이고 대안적인 그런 길을 모색해야 했던 이 혁명적 낭만주의 자식들에게는 이 대책 없는 시로의 도약, 이게 낭만주의예요. 혁명은요, 낭만으로 되는 게 아니야. 다시 A로 돌아와서 현금을 챙겨야 돼요. 권력을 쟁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음반으로, 매체에서는 나오지도 않았고 음반으로 팔리지도 않았지만 이 노래가 대학가에서 입에서 입으로 갈 때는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뭔가 이건 내, 나의 내면을 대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신 차려보니 데모를 하러 학교 문 밖을 나가는데 자기도 모르게 이 노래를 부르면서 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김민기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김민기는 그저 술을 먹고 그냥 동네 공동묘지에서 잤을 뿐이에요. 그리고 일어나서 쪽팔려서 이 곡을 썼을 뿐이에요. 그리고 정말 이 곡도 자기는 너무나 착하게 불렀어요. 자기, 자기 본래 이 노래의 의도대로. 근데 양희은은 이 노래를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그리고 양희은과 그의 도, 같은 시대의 사람, 같은 젊은이들은 김민기의 의도와 다르게 이 노래를 자기 속에 내면화시켰어요. 그리고 이 노래는 바로 이들 세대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이 노래가 처음부터 금지곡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놀라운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요. 이 노래는 처음 발표됐을 때 상까지 받았어요. 서울시 문화상을 받았습니다. 아름다운 노랫말상 받았습니다.
근데 이 노래가 칠십이 년 이제 드디어 이제 완전 한국 민주주의의 종언을 얘기하는 유신 헌법이 발효되면서 대학가의 시위가 격화됐을 때 대학생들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학교 문 밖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금지곡 판정을 이때 못해요. 왜냐면 상까지 줬는데. 그냥 방송에서 알아서 조용히 야 틀지 마, 틀지 마, 틀지 마, 틀지 마. 하고 칠십오 년 이제 드디어 이제 긴급조치 구호 시대, 이제 막, 아니요, 막가판 시대 갔을 때야 금지를 시키는데, 그때 수 이천 몇백 곡을 동시에 금지시키거든요. 금지시키는데 모든 금지를 시킬 때는요, 사유가 있어야 돼. 응? 아까 봤잖아요. 뭐 거짓말이야. 칠십일 년에 최고의 최고의 히트곡이었습니다. 근데 사 년 뒤에 금지를 시켜. 그래서 사회 불신감 조장 뭐 이런 거. 어. 그리고 이제 막 이런 것도 있었어요. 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금지시키던데요. 그 금지 사유가 뭔지 아세요? 이 절 가사가 뭐냐면 밤새워 하얀 길을 나 혼자 걸었었다 이렇게나 시작해요. 근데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는 통금이잖아. 어떻게 밤새워 하얀 길을 걸을 수 있어? 불가능해 그건. 그래서 사회 통념 위반이에요 이런 게. 그다음에 진짜 골 때리는 것도 있어요. 길가에 앉아서라는 김세환 노래가 있어요. 이게 금지됩니다. 근데 하, 정말 착한 노래예요. 가방을 둘러맨 그 어깨가 아름다워. 옆모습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뭐 활짝 핀 웃음이 내 발걸음 가볍게 뭐죠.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 우리를 쳐다보네. 이런 거거든요. 금지됩니다. 산업의욕 저하예요 이게. <laughs> 그런데 아침 이슬은 금지 사유를 달 수가 없어. 시위용으로 쓰였기 때문에, 아니 시위에서 쓰였기 때문에라는 건 금지 사유가 안 되지. 이게 본인이 시위용으로 만든 게 아닌데. 그래서 이 노래만 이천 몇백 곡의 금지곡 중에서 유일하게 금지 사유가 없이 금지됩니다. 그 칸, 이 노래 역판만 비어. 그러니까 걔들도 유신정권의 안, 저기 중앙정보부 막 이런 애들도 막 피곤했던 거야. 그러니까 걔들도 나름 생각을 많이 한 거예요. 야, 그래도 우리가 이 곡에 대한 예의로 그냥 사유는 비워두자. 이 곡만 사유가 없어요. 이때만 하더라도 이들은 스타는 아니었어요. 음. 그런데 우리가 흔히 청년문화하면 문제 전부 다 뭐 그런 비판적인 노래면 아니에요. 오히려 제가 뭐라 그랬어요? 크리티컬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로맨티시즘이에요. 이들의 젊은 로맨티시즘이 이제 점점 대중 캠퍼스를 넘어서 젊은 대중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각 대학에 이제 끼를 가진 재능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서강대에서 양희은이 나왔다면 성균관대학에서는 서유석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각 캠퍼스의 그 동네 스타들이 당시 나중에 국회의원도 하게 되는 엠비씨의 변웅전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금주의 인기가요의 이제 차트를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이제 칠십삼 년이에요. 이때 이제 김정호의 하얀 나비, 이장희의 그건 너, 송창식의 한 번쯤, 이 모든 노래들이 드디어 차트 일 위를 접수하면서 더 이상 이제 아마추어들의 대학가의 노래가 아니라 이제 전국적인 영향력을 가진 노래로 발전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캠퍼스의 스타들이 이제 글자 그대로 스타덤에 오르면서 단 삼 년 만에, 아침 이슬이 나온 지 단 삼 년 만에 칠십사 년이 되면 이 청년 문화가 이제 기존의 어른들의 문화였던 트로트와 <clears throat> 스탠다드 팝을 완전히 무찌르고 대중문화의 주류를 장악합니다.